오늘 중계됐던 의정부 국제신예대항전, 한국의 김은지 선수와 중국의 저우홍위 선수가 맞붙었습니다. 네, 김은지 선수의 흑번인데요. 초반 아직까지는 정석대로 잔잔한 흐름입니다. 하변에 침투를 했고요. 다가서니까 한 칸을 띄었습니다. 붙여가고 날일자를 두어서 백돌이 이제 진출을 하면서 연결을 시켰는데요. 이때 귀에 젖혀가는 노림이 남아있어요. 이제 실전인데 이 한 칸 띈 수로는 늘어서 두었다면 더 좋았습니다. 인공지능은 이렇게 늘어서 지켜두는 것을 추천하고요. 실전에도 나오는데 지금 백돌이 단단하기 때문에 젖혀서 이렇게 안쪽을 젖혀가는 수가 의외로 통렬했어요. 실전에 이 두 점이 잡히면서 좀 백이 실리가 많아졌는데 만약에 이 자리를 늘었더라면 이 두 점에 대한 보완도 되고 그리고 또 이 두 점도 살릴 수 있었습니다. 네, 실전은요. 김은지 선수가 우상귀 정석 전개를 선택했고요. 그러니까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이 젖혀가고 젖혀가는 수, 이렇게 끊겨서 두 점이 끊겨서는 백이 크게 실리가 들어갔죠. 보시면 좌변의 넉 점이 다 백의 수중에 들어왔어요. 초반에는 백이 좀 편안한 흐름으로 흘러가는 듯한 그런 형세입니다. 네, 실제로 여기서 한 6대4 정도 되는데요. 들여다봤을 때 이제 두 가지 선택이 있어요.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막았는데 젖혔을 때 이렇게 젖힐 수가 없죠. 끊기는 약점 때문에 안 됩니다. 결국은 이어서 돌아와야 되는데 이 교환이 악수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이 좀 기분 좋은 형태를 갖추게 되었는데 인공지능은 그냥 이어서 백도 그냥 넘는 것이 아니라 비슷하네요. 이선 입구자나 또는 이렇게 넘는 것. 이선 입구자 두었을 때 흑이 둔다면은 이렇게 되는 자리거든요. 이 단수 교환이 악수죠. 집으로 손해죠. 네, 실전에는 막아서 두었는데 약간 손해를 봤습니다. 여기서 실전 진행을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네, 한 칸을 띄어서 이제 안정을 취했고요. 지금 형세는 백이 조금 앞서는 국면입니다. 여기서는 형세를 살펴보게 되면 백이 66% 정도로 앞서는 국면인데 김은지 선수의 흔들기가 지금 들어갑니다. 좌변에 끊어가는 수 좋았고요. 다시 이곳을 붙여갔습니다. 젖혀가면 끊어서 수를 내겠다라는 뜻이고요. 실전에는 위를 젖혔는데 막 끊어서 만약 백이 단수를 친다면 이쪽 단수가 선수죠. 이때 두 점머리 젖히는 수가 있어서 빈삼각으로 나올 때 좀 이곳의 자리가 선수입니다. 백이 잡혀버려서는 수가 크게 났죠. 백은 넘어야 되는데 이렇게 넘어가면 수를 낼 수 있는 자리입니다. 백이 이렇게 받아만 준다면은요. 근데 여기서 단수를 치거나 단수를 치거나 하는 것보다는 인공지능은 가만히 느는 수를 추천하는데요. 사실 늘었다면 수는 나지 않아요. 단수를 치더라도 나와서 좀 전 형태로 갔을 때 자충이기 때문에 백돌이 모두 연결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이곳을 늘었다면 별다른 이용이 없는 형태였는데 여기서 저우홍이가 흔들렸는지 단수 쳤는데 김은지 선수가 꽤 많은 이득을 받습니다. 단수 치고 단수까지 교환을 하니까요. 지금 형세가 오히려 흑에게 기울어 있는 지금 약 65% 정도로 앞서는 국면이 되었습니다. 이때가 기회인데요. 아마도 이 바둑에서 최고 유리한 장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좌변이 지금 활용이 되면서 두터워졌기 때문에 하변의 돌을 그대로 끊어서 바로 결행하라 하는데요. 백이 막는다면 끊는 자세가 너무 좋죠. 백이 타고 나오더라도 살더라도 이거는 중앙에서 큰 세력을 빼앗겼기 때문에 백이 불만입니다. 이렇게 두는 것보다 인공지능은 한 칸 뛰는 수 또는 먼저 들여다봐서 들여다보고 막는 수 가능하네요. 이제는 끊을 수가 없죠. 끊어가면 찌르는 수가 성립하기 때문에 수순이 좋습니다. 만약 위편을 잇는다면 다시 한 칸을 띄어서 먼저 들여다보는 수순이 좋네요. 네, 백이 좀 바빠지는 그런 형세였는데 아쉽게도 공격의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실전에는 우상귀를 따냈어요. 따내고 다시 우변을 공략하는데 이 우변의 돌이 거의 살아있더라고요. 부분적으로 이렇게 끊어가면은요, 선수 자리인데 막아가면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 돌은 공격하지 않아야 되는데 좀 이쪽을 공격하는 바람에 백도 막아서 뜬다면 굉장한 이득이죠. 하지만 받지 않고 이 돌을 보완하는데 이 날일자가 좋습니다. 이 날일자는 하변의 돌을 지키면서 또 우변의 백돌에 대한 간접 보완도 되는 그 한 가지 수로 최대 두 가지 효과를 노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수인데요. 여기서 사실 형세가 만만치 않아졌어요. 원래는 좀 앞서 나갈 수 있는 국면이었는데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5대5 정도의 승부인데 좀 서두르기 시작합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이곳은 선수의 자리, 선수는 아니네요. 선수는 아니지만 굉장히 두터운 자리고, 인공지능은 이 날일자, 부분적으로는 날일자 행마를 추천하는데 백이 잡힐 돌은 아닙니다. 살려주고 두게 되는데요. 인공지능 추천수를 따라가 보면 흑이 전혀 나쁘지 않은, 오히려 흐름상으로 백이 좀 곰마가 많고 상대적으로 공격보단 타개가 어렵기 때문에 흑이 편한 국면이었는데요. 근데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이제 좀 힘을 내기 시작하는데 좀 서둘렀어요. 그래서 붙여간 수가 좀 행마가 좀 느렸고요. 공격을 할 때도 이렇게 좀 앞서 나가서 씌우는 게 좋은데 좀 등 뒤를 밀어주는 행마라고 해야 될까요? 실전에 끊어가는 수도 백이 늘면서 좀 우변의 돌을 완벽하게 보완했죠. 또 이 두 점머리가 급소 같아 보이지만 후수라서 여기서 이제 단수 쳐서는 백이 확실히 앞서는 국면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 날일자로 가르는 수가 정수이고요. 여기서 저우홍이가 밀어갔는데 이 밀어간 수가 약간 악수로 지금 판명이 나는데 꼬부리는 수가 더 낫다고 하네요. 이렇게 끊더라도 한 칸 뛰는 자세가 미는 자세보다는 좋겠죠. 자, 김은지 선수가 승부를 서둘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문제의 장면이 나옵니다. 자, 일단 인공지능은 호구를 쳐서 지금 2.5집 백이 앞서는데요. 아직 긴 바둑입니다. 일단은 호구를 쳐서 백을 살려주고 이제 천천히 두는 것을 추천하고 있고요. 중앙은 축이 불리합니다. 흑이 나갈 수는 없는데 굳이 끊으려고 하지 않아야 되는 그런 자리였어요. 네, 실전에 이제 끊는 수를 선택하는데요. 실전에 단수 치는 수는 일종의 축머리입니다. 이어주면 나가겠다라는 의도인데요. 백이 따내서 흑이 단수를 칠 때 인공지능은 아예 이 두 점까지 우직하게 이어서 살려서 이제 흑이 한 칸 뛰는 것은 당장 찔러서 약점 때문에 상당히 곤란해 보이는데요. 좀 진행을 따라가 보면 흑이 그냥 두는 것은 잡혀서 이거 하변을 잡더라도 넉점이 크기 때문에 이것은 안 되겠고요. 하변을 끊기 위해서 먼저 끼워야 하는데 또 끼운 수가 부분적으로 악수라서 좀 복잡하긴 합니다만 이렇게 전개될 경우에는 백이 충분히 둘만하다라고 하는데 실전에 저우홍이가 좀 더 안전한 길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승률상으로는 이게 난데 제가 보면 좀 복잡해 보여요. 저우홍위 선수가 좀 간명한 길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실전에는 잊지 않고 승률은 약간 떨어지지만 단수를 선택을 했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미 김은지 선수가 잡으러 가는 노선을 탄 것 같아요. 단수로 끊어갑니다. 따내는 게 선수죠? 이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또 김은지 선수의 마지막 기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인공지능은 이렇게 단수를 치고 한 번 더 밀고 그리고 또 우변을 나와서 타개하라고 해요. 또는 미는 수로는 날일자를 호구 치는 수? 네. 근데 실전에는 이미 그 김은지 선수가 그러니까 공격 무드거든요. 그래서 약간 심리를 간파당한 것 같아요. 이렇게 들여다본 수의 의미는 이제 공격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조금이라도 잡으러 갈 마음이 있다면 위로 있고 싶거든요. 근데 이 교환은 굉장한 이득이에요. 하변에 한 점 끊어가는 수가 있어서 만약 이쪽으로 있는다면 역시 백이 중앙에 이제 한 점을 뚫어가는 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살아가는데 또 득이 될 수 있겠죠. 절묘한 타이밍에 그 들여다보는 수를 뒀는데 사실 이때는 응수타진인데 받지 않는 게 좋았습니다. 받지 않고 중앙을 늘었다면 백이 먼저 하변에 손이 돌아가더라도요. 흑이 먼저 우변을 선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만만치 않은 5대5의 승부로 지금 계속 형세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네, 실전에 좀 보시게 되면 일단 하변은 손쉽게 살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단수 친 수도 너무 작았어요. 이게 따내는 것이 가치가 크지 않기 때문에 그 후수였고요. 이 단수도 문제의 한 수였습니다. 단수도 일단은 그 늘어간 자리, 백이 둔 자리, 호구 치는 자리를 먼저 두었더라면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지금 1.3집밖에는 차이가 나지 않거든요. 아직까지는 만만치 않은 승부였는데 이 단수가 거의 마지막 패착이었던 것 같습니다. 부분적으로 봤을 때는 급소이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두 점 따내봤자 몇 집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백이 이렇게 늘어서 쉽게 타개가 되어서는 확실히 실리로 앞서는 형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사실 아직까지는 지금 3.8집 차이인데 조금만 더 길게 좀 긴 호흡으로 가져가면 좋은데 좀 뭔가 손해를 봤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또 한 번 서둘렀어요. 하변 쪽을 끼어갔는데 좀 이 수는 끊기기는 합니다만 두니까 지금 승률이 엄청 떨어집니다. 백에게 확 기우는데요.
백이 전체가 끊겼지만 5점은 살아갈 수 있는 형태예요. 흑이 주변에 약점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서는 백이 10집 이상, 12집 정도 앞선다고 하는데 백이 중앙이 너무 쉽게 살아서는 이 바둑은 이미 어려워졌습니다. 지금 한 132수 정도 지금 전개가 되었는데 확실히 저우홍위 선수가 좀 노련한 측면이 있는 것 같고요. 김은지 선수가 좀 너무 서둘렀던 게 이번 판의 패인이었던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잘 두길 바랍니다.